2층 빠르게 저 팀 막 확 밀고 올 수도 있거든요. 저 팀이 맵 정한 거니까.
네.
우리는 지금 이 지나가는 건물방 1층으로 빠지면 돼요. 오케이?
네.
근데 밀고 들어오면.
여기 말씀하신 거 맞죠?
네, 여기로, 우리 여기 싸우다가 계단 내려와서 힘싸우면서 밑으로 쭉 빠져서 다시 올라가서 저 왼쪽 길로 가면 돼.
알겠습니다.
지금
아.
상대 한조
한조요?
있을 거예요, 아마.
자리야.
안 보인다. 오른쪽으로 갔다. 솔저.
한번
자리야
정면으로 오나요?
오른쪽 간다.
오른쪽이요.
정면에 위도.
오른쪽, 오케이. 오케이, 살짝 빠지면서.
네.
나이스. 우리 괜찮게요?
힐 밴이에요. 겐지 힐 밴.
네. 제가 화물 볼게요.
살짝, 살짝 빠지면서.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안 되나? 아이고, 터졌다.
아이고.
깨비. 나이스.
이거 없는데?
겐지, 교환이야, 교환. 할만이야. 할만해. 어디, 방 안으로 빠지면서 살짝, 방 안으로 빠지면서 살짝.
네.
바로, 나이스, 나이스.
미안해요. 못 빠졌어요, 그걸로.
괜찮, 괜찮, 괜찮. 살기만 하면 돼, 살기만 하면 돼. 나이스. 치우님 다 해주신다. 나이스. 우리 버티기만 하면 돼.
잠깐만, 겐지 뒤로요?
와, 나, 아이고,
아이고야.
아이고.
아, 뒤에.
괜찮, 괜찮, 괜찮. 괜찮. 우리 야타 조심하고 혼자야, 야타.
네.
별로 봐.
위도 소리 들린다. 위도 컷, 위도 컷.
확인요.
나이스.
자리에 올라왔거든요. 해야 되나요?
네.
나이스.
지금 드리고 있어요, 드리고 있어요.
이 자리야, 이거. 자리야 힐 받는다. 자리야 2층에 있어요.
자리야 잡고 갈까요?
아,
이거 못 잡아요. 못 밀어요. 우리 정면 봅시다.
네. 겐지 안 보여요?
자리야 반핀데?
위도 어디지?
자리야 피가 얼마 없는데?
오케이. 이제 빠졌어요. 정면에 빠졌어요.
나?
겐지 힐 안 돼요, 거기.
네네네.
많이 뛰어난.
나이스, 나이스.
잠깐만.
뒤에 딸피.
천천히 우리 겐지 케어. 아이고,
아이고,
아, 까비.
깨비.
아.
너무 고에너지였다.
살짝 빠지면서 우리 지금 2층 써도 되고, 바퀴님 2층 오실래요?
네.
자탄이다.
아,
자탄 잘 막았다. 2층 본다.
아이고.
이거 자리야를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좀 더.
진짜 자리야가 안 죽어요.
터치할까요? 터치 일단은 네,
한번 비빌 수 있나요?
못 비빌.
이거 비비지 말걸 그냥.
괜찮, 괜찮. 시간 많이 끌었다. 우리
이거 홈으로 바꿔볼까요, 저?
자리야 딸피인데?
어떤가요?
홈 위도우 마크 하려고.
예, 그렇게 하셔도 되고, 네, 편하신 대로 하시죠. 이번에 밥, 수면총 콜 하시면 밥 쓸게요.
네.
자리야가 안 밀리긴 한다.
괜찮, 괜찮. 우린 버티는 느낌이야. 거리 주고 버텨야 돼요. 우리는 붙을수록 불리해요, 조합이.
힐 밴 빠졌어.
100만 원.
위도 궁이에요.
아, 위도우 궁
살짝 버티는. 위도 올라왔다. 오른쪽 2층, 오른쪽 2층 조심.
소리.
3분 30초까지.
오른쪽 2층 조심. 오른쪽 2층 봐줄 수 있나, 손보라님?
네.
자, 뒤에서 밥 쓸게요.
힐 좀, 힐 좀.
괜찮, 괜찮.
보러 가신 줄 알았는데.
이쪽.
못 봤네.
내가 위도를 해야 되나?
위도우 한 번은 마킹했어요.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위도 정면, 위도 정면.
네.
나이스 초월인데?
아, 뒤를 보구나. 쏘리. 괜찮, 괜찮.
야타 궁, 야타 궁 뺐어요?
버티는 느낌. 나이스! 솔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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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화물 조심. 버티는 느낌으로.
아나 딸핀데?
위도 조심. 정면 나갈 때 위도 조심.
아나,
아, 야타 필.
괜찮, 괜찮. 우리 버티면서 갑시다. 버티면서. 살짝 버티면서.
아, 뒤로
저 힐 좀.
우리 야타 켜야 되나?
빼야 돼요.
야타 켜야 되나? 오케이. 야타 너무 나가면 안 되고.
네.
버티면서 합시다. 버티면서. 아, 위도 오른쪽, 위도 오른쪽.
아이고, 밀렸네.
아이고, 죽었다.
깨비, 나갑시다.
나도 자리야 해야겠다.
자리야 해도 되고, 우리 무는 거를.
너무 안 밀려요.
할까?
<clears throat>
오케이.
솔저 여기 있어요. 핑 찍었어요.
제가, 그럼 저도 위도 할게요, 이거 그냥.
솔저 돌아요. 솔저 돌아요. 아씨, 이걸 와? 아, 안 와도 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까비.
야타를 빼야 되나, 이거?
야타, 저기, 예, 위도 정면 있었어요.
네.
네. 위도, 위도, 위도. 위도, 여기. 아.
아나 딸핀데, 아이고.
깨비.
와, 나 말리네.
괜찮, 괜찮.
우리
괜찮아요, 괜찮아요.
화물이 너무 계속 공짜로 밀려서. 나이스.
야타 컷, 야타 컷. 할만해, 할만해.
나이스.
위도 컷, 위도 컷.
나이스. 한 개 더, 한 개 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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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빠질게요.
오케이.
저 이거 궁 쓰고 뺄게요, 손.
네.
오케이. 우리 EMP 때 호응할 준비.
네.
위도 정면, 정면 조심하고, 야타님 조심. 정면 위도 볼 때.
네.
위도 정면.
위도 정면. 솔저 왼쪽이에요.
오케이.
자리야 방벽 한 개. 자리야 방벽 하나 더 쓰면은, 오,
잘해, 잘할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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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할까.
나이스.
위도 옆.
여기, 여기.
위도 왼쪽, 위도 왼쪽.
여기, 여기, 이거.
천천히 안 잡아도 돼, 안 잡아도 돼.
왼쪽 확인.
위도 궁이야.
ESP, 위도 ESP.
네.
우리 자리야 조심.
위도우 궁이에요?
자리야 빼야 돼요. 자리야 빼야 돼요.
자리야.
어, 바로 뺐다.
자리야 빼야 돼요.
괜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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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빼야 돼요.
괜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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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네.
얘네 초월 있을 듯?
네.
아, 야탄데.
저 궁 쓸까요?
써도 돼요, 정면 가서.
MP 쓸 수 있거든요, 지금.
써주실래요, 그럼?
압박 될까요, 이거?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압박?
각이 안 나오긴 한데, 천천히 빨리 필요 없어, 빨리 필요 없어.
네, 갈게요. 오케이, 교환, 교환.
아, 위도 정면. 괜찮, 괜찮, 할만해요. 우리 급하면 야타 초월 써도 되고. 나이스, 잘 묶었는데.
아, 예, 힐 밴이다.
나이스! 할만해, 할만해. 나이스.
솔저 여기 있어요, 솔저. 아, 빠졌구나. 빠질게요.
오케이.
딸핀데?
다시. 나이스.
나이스.
위도 정면.
핑 되나? 위도 핑 되나? 안 되나?
위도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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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정면에 있었는데.
아, 한 번 썼다.
음.
위도우 훅 빠졌어요.
빠지고, 훅 빠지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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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뭐 돌라고 하는 것 같은데? 솔저? 위도 정면.
정면 위도, 정면 위도.
위도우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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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타인데. 야타필, 야타필, 야타필.
솔저도 딸핀데?
나이스.
나이스!
야타 죽였어요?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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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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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잘해, 잘해, 잘해. 나이스.
위도 안 보여요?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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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여기 위도우, 여기 위도우.
네.
트레 비빌 거예요.
자, 확인요. 좀 빠져 있을게요.
루시오 나왔어요?
그래 왔고.
트레, 트레, 트레.
컷, 컷, 컷. 라인.
라인, 라인, 라인. 우리 뒷라인, 뒷라인, 나이스. 저 힐 한 번만.
위도우 죽었어요?
위도 힐 한 번만.
나이스.
우리 힐러부터, 힐러부터, 힐러부터. 라인 안 죽어. 우리 힐러부터.
아니, 아니, 큰일 났다, 이거.
아이고. 라인 딸핀데.
아, 이거 엄한 데다가.
가면 자탄이.
오케이, 오케이. 버티는 느낌으로 합시다.
라인 방벽, 라인 방벽, 라인 방벽. 방벽 깨요, 먼저.
방벽.
저
아이고, 조졌다.
MP 쓸 수 있어요? MP 쓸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regroup, regroup. 천천히, 천천히.
힐 될까요, 저?
지금 되나? 지금 되나? 들어가야 돼. 들어가, 지금 들어가야 돼.
네, 지금, 지금, 지금 와주셔야 될 것 같은데?
라인 필. 트래커, 트래커. 잘 먹었다, 잘 먹었다, 잘 먹었다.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나이스.
나이스 팀.
나이스 팀.
점수 0대 2. 공수 변경. 경기를 시작합니다.
이거 치우님이 방금처럼 저기 신궁님 너무 잘 견제해줘가지고 제가 너무 편해요.
아, 손 시려워.
처음에
뒷라인도 너무 잘 붙었는데 우리?
아, 진짜 편하게 버티고 있어요.
예. 오케이.
아니 이게 몇 명은 이게 첫 판이잖아요. 지금 너무 긴장해가지고.
네네. <laughs> 괜찮, 괜찮. 저희가 한조 할게요 이번에.
네.
자탄용으로 계속 스노우볼 굴러볼게요.
오케이. 자탄용 좋다.
고
자탄용에 주방 겐지 해볼까요?
네.
주방 겐지 해도 되고 상대 자리야일 거라서 겐지 안 되면은 방금처럼 솜브라해서 상대 신궁님만 좀 괴롭혀주면 제가 최대한 딜 넣어볼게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제 좋아하는 이제 겐지한테 웬만하면 갈게요.
예, 그러니까 고정해 놓으시면 돼요, 그냥.
네.
아나 힐 밴도 계속 끌어주면 좋습니다.
삼각산까지 주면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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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한조.
음파?
한조예요. 상대 한조 있어요.
음파.
음파 꽂혀 있어요?
얕다.
야타 자리야. 원버블? 투버블? 버블 다 빠졌어요? 저 주방 한 번만요.
네. 게이지 빵.
아,
<laughs> 한 번 더 가능.
죄송합니다.
맥크리컷, 맥크리컷, 맥크리컷.
아이고. 그냥 화물 밀게요, 저.
네.
네. 여기 방 쫓겨냈거든요?
힐 밴 넣었는데 하나
괜찮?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받았
아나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대박.
밀어, 밀어, 밀어.
한조 안 보임.
나이스.
저 그냥 정면 밀게요.
한조 여기. 한조 오른쪽.
한조 딸피다. 와, 힐 밴이다. 나이스. 쓰면. 저 힐 좀.
겐지 안 보여요?
네. 넣고 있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자리 할게요.
자리야 일단 힐 한번 주시고.
맥크리 반피.
한조 한번 줄게요.
한조님 안 보여요. 네, 줬어요.
한조 한번 드려요.
아이고.
녹았다. 머리 맞았다.
근데 살짝, 살짝 빠지면서 합시다, 이거.
탱커 탱커요.
자리 한 대.
어 네.
나이스, 나이스. 할만해, 할만해. 이러면
나이스.
밀어봐요, 밀어봐요, 밀어봐요.
할만해요.
할만한데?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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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1배.
용 먼저 써도 돼요.
탱커 필. 까비 까비 까비.
맥크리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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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컷. 나이스, 한번 밀었고.
이거 저 아무래도 나이스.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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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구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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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슬.
우리 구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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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까비.
뛰어가는 중.
수면은 빠졌어요?
오케이, 이번 자탄 좀 더 채워서 자탄용 하면 되겠다.
오케이, 빨리.
상대도 초월이 있을 거라서.
자탄용 하고
야타 필. 아, 나이스!
나이스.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필. 자라 필, 자라 필.
맞나요?
나이스!
와, 겐지 안, 아, 헤드 맞다
괜찮,
까비.
이거.
괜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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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안 됐음.
아, 상자.
나이스 나이스 민다.
한쪽 칸.
나이스.
나이스.
뭐,
이번에, 이거 비비려고 하면 자탄용 가시죠. 그냥 초월 빼는 느낌으로 해야 되니까.
네.
네.
힐 밴 아껴서 같이 쓰면 좋을 것 같아요.
3거점 3, 3.
저기
네, 그 자탄에다가
좀 더 앞에 당겨도 돼요. 자리야 좀 앞에 당겨도 돼요. 괜찮아요.
이렇게 생겼.
우리 쟤들이 급해, 쟤들이 급해. 그냥 묶어도 돼, 묶어도 돼. 그냥 묶어도 돼. 비빌 것 같으면. 안 비비면 쓰지 말고.
그
오케이, 나이스.
장벽 하나. 저기 자탄 썼나요?
자리 할게요.
저 힐
오,
안 썼어요.
밴이라서 힐 안 들어가요.
아, 안 썼어요.
거기 한 대, 거기 한 대.
그냥 묶을게요, 여기. 아이고. 어, 뭐야, 왜 여기서 날라와?
어?
죄송해요. 야, 이거 내가 흥분했다. 급발진해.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 괜찮.
저기 초월 썼나요?
밀어가지고.
쟤네 안 써, 흥만 써.
아니, 안 썼어요.
아이고, 초월 안 썼구나.
쟤네 자탄도 있겠다. 있다.
저 궁 찼으니까 콜 한번 주세요.
오케이.
필요하실 때.
저 자리 혼자 있는데, 앞에.
네.
자리야, 혼자 세게, 세게, 세게 해드릴게.
저기,
자리야, 세게 해드릴게.
어,
힐 밴.
자리 할게요.
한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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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자리 할게요.
나이스. 이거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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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게. 자리야, 세게, 자리야, 세게.
탱, 나이스.
이렇고
세게, 세게, 앞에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야 돼.
푸시할게요.
네, 이거 궁극기를 아직 아낄게요, 저. 나이스.
오케이.
네.
다 필이야, 다 필, 다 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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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나왔고요.
이거 야타 오기 전에 혹시 앞에 자리야 깊게 나오면은 저 그냥 궁 쓸게요. 지금 주세요, 주세요.
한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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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선택 가져가죠.
탱커만 죽이면 돼, 이거. 탱커만 죽이면 돼.
야타부터. 오케이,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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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나이스. 아나.
나이스. 이겼다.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아, 템포 너무 잘 잡았다, 이번 턴. 우리 이번 판.
아, 너무 좋았어요.
응.
최고의 플레이.
얼.
오, 탕로님.
뭐, 위도우 말고 한조가 나올 줄 알아. 한조가 나와야 될 텐데, 나올 거면.
와, 좋다. 오.
아, 나이스 팀. 와, 너무 잘했다, 팀.
와.
메인딜에서 너무 편했어. 가만히 있으면 되나?
<laughs>
올라가야 되나? 어떻게 되지?
왜 안 내려오시지?
아.
와.